광주에서는
주!
주 주말 같아요 항상.
어? 뒤에 뭐가 더 있나?
항상 주말 같- 같은 그런 행복.
아, 주.
아니, 아니 주잖아 항이 아니라 주잖아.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
좋대요.
오, 그래. 주말같이 편안하고 약간 행복한 기분만 드는 광주다.
행복하다. 네, 좋았다.
언니의 고향이다.
어, 자, 내가 광주 이행 자신 있다.
음. 어, 제일 먼저 빨랐는데?
여기 빨랐는데? 누구였죠?
이거 진짜 잘하면 저희가 상품 드릴게요.
아연이 애교. 혹시 마이크 전달 가능한가요?
진짜 빠르셨어. 와, 진짜 엄청 빠르셨어. 빛보다 빠르셨어요.
그러니까 우와 이렇게 해서 기다렸어.
너무 기대돼요. 과연 광주 이행시.
자 마이크 전달 받으셨나요?
자, 제가 운 띄워드릴게요.
받으셨나요?
자,
광! 광!
광주를 대표하는 송하영.
오!
주!
정말 멋있다.
정말 멋, 주, 정말 멋있다.
주, 멋있다. 아, 이거야 잘할 수 있다.
또, 아, 또 여기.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여기 너무 간절해 보이는 한 분 계신데.
네, 친구분도 해주고 있어요.
여기. 네, 여기, 여기, 네. 너무 간절하다고 하셔서. 네. 광!
광,
광 광주 뭐고 상관없이 아 주가 뭔 상관입니까?
주.
채영님 채영님 너무 예쁩니다.
어때요? 만족해요?
합격.
합격이야, 합격.
아,
목걸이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저기 목걸이 주세요.
해드리고 싶.
네, 여기.
여기 여, 여성분. 아, 너무 기대돼요.
쇼미더 광주.
자, 처음이다 광주.
하나, 둘, 셋, 광!
광,
광주의
주!
주.
주인공은 송하영.
어?
와!
오늘 주인공이십니다. 너 남아. 나랑 가자.
어, 아니 근데 그 저거 슬로건은 서연이 거 들고 계신데.
오, 엄청난데. 어, 살짝 기대했잖아. 주인공은? 했는데 송하영. 오늘은 네. 주인공은 송하영인 걸로. 아, 여러분 너무 행복해요.
네.
여러분 이제 팔 내리셔도 돼요.
아니, 생일은 놓치셨는데.
어.
원래 주인공은 가만히 아, 맞아요.
지켜보는 거예요.
Princess는 그렇게 나서지 않는 법이랍니다, 여러분.
그럼요. 그래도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생일을 축하해 주시고 계셔, 그쵸?
그니까 박지원 다리 길이 시베리아 횡단철도 멘트가 주옥 같네요, 정말.
맞아. 너무 따뜻한 조용히 하세요. 네. 굳이 꼭 집어서.
어,
역시 따뜻하고 좋은 곳이네요, 여기는. 그쵸, 여러분?
주말 같은 곳이에요, 정말.
네, 아무튼 저희는 이제
네. 이러다 무대를 못 하겠어요.
정말 아쉽게도 여러분.
아, 맞아요. 마지막 무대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말이 너무 길었죠? 오래 있고 싶어서 그랬어요, 여러분들이랑.
마지막 무대 저희 막내가 한번 소개해줄까요? 네, 저희 마지막 곡은요. We Go라는 곡인데요. 여러분 함께
네, 아까 연습했던 것처럼 저희 노래 많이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 좋아요. 마지막 연습? 말, 말해봐.
더 크게. 아니 내가 봤을 때 하연이가 광주여서 집에 가기 싫어.
네.
아, 서울 안 가시죠, 언니?
네, 맞아요.
그래도 여러분 너무너무 어 나도 너무너무 아쉽지만 또 무대를 하기는 해야 되니까 여러분 신나게 즐겨주세요.
네.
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갑시다. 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